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꼬예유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뒤에 있는 돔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도 마찬가지로 시참 PVP 컨텐츠를 가지고 왔고요. 오늘은 굉장히 <laughs> 재밌는 아주 특이한 마인크래프트 시참 컨텐츠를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제가 제 마크 서버에 비트코인을 연동을 시켰습니다. 비트코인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 여기 계시는 분들은 지금 뭐 하는지 잘 모르시거든요. 같이 설명을 해드리면서 룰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오늘 할 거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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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그냥 PVP를 진행을 할 건데 제가 제 서버에 비트코인을 연동을 시켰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지금 제 서버에는 현재 실시간 비트코인 가격이 연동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그 시계로 되어 있는 아이템을 하나 지급을 해드릴 건데, 자, 이렇게 생긴 시계 아이템을 지급을 해드릴 거예요. 여기에는 이제 코인 베팅이라는 아이템인데 이걸 우클릭을 하시면 가격 상승 베팅하기 혹은 가격 하락 베팅하기 이렇게 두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설정을 딱 해놓으면은 여러분들은 그 비트코인 가격에 베팅을 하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내가 가격 상승에 베팅을 했다 그러면은 1분에 한 번씩 비트코인 가격이 reroll이 되는데 비트코인 가격이 그때보다 올라가 있으면은 가격 상승에 베팅한 사람에게 비트코인을 지급해드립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을 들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체력이 한 칸이 올라가요. 비트코인 5개 있으면 5칸이 올라가고 비트코인 10개 있으면 10칸이 올라갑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비트코인을 얻으셔서 체력을 올려가지고 PVP를 하면 되는 간단한 컨텐츠고요. 비트코인 가격은 여러분들 실제 비트코인 가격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 비트코인 가격을 이제 추론을 해가지고 유추를 해가지고 올라간다 내려간다에 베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해가 잘 안된다 하시는 분은 그냥 한번 게임 시작하고 <laughs> 맞으면서 배우면 되니까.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비트코인에 베팅을 해야 되는데 나는 일단은 상승에 먼저 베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아주 간단한 컨텐츠거든. 1분에 한 번씩 비트코인 가격이 reroll이 됩니다. 오! 자, 현재 비트코인 가격 4106만 9천원이거든요. 47,000원만큼 올랐어. 1분에 비해서 47,000원만큼 올랐어. 자, 이렇게 제가 가격 상승을 맞췄잖아요. 올랐잖아. 그러면 이렇게 비트코인을 지급을 해주고요. 지금 잘 보면 제 체력이 한 칸 올라가 있죠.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한 개당 체력 한 칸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4106만 9천원인데 이걸 이제 맞추면 되는 거예요. 자, 일단 한 번 더 본 다음에 떨어질지 올라갈지 맞추면 됩니다. 이건 실제 비트코인, 현재 지금 녹화 시간 기준 실제 비트코인 가격이에요. 여러분들 현재 비트코인 가격 42,000원만큼 올랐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여러분들 4111만 1,000원입니다. 좋아 좋아. 자, 비트코인 하나 더 얻었습니다. 이러면 아, 이거 이제 슬슬 이게 뭔가 지금 여러분들 42,000원 올랐잖아요. 이러면은 다음에는 떨어질 것 같거든. 와, 근데 비트코인, 아, 지금 내가 만약에 비트코인 샀으면은 지금 42,000원만큼 내가 번 거 아니야, 돈, 실제 돈. 아, 이거를 마크 녹화 중이어가지고 비트코인을 못 샀네. 아, 근데 뭔가 한 번만 더 가격 상승에 베팅해보자. 이거 한 번 설정해두면은 계속 설정이 되거든? 자, 갑니다. 과연?
오! 13,000원 올랐다. 잠깐만. 근데 아까는 6만원 오르고 방금 전에는 4만원 올랐는데 지금은 13,000원 올랐단 말이지? 생각보다 점점 점점 상승폭이 떨어지고 있어. 이거 내가 봤을 때 다음에는 무조건 하락이야. 저는 하락에 한번 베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떨어질 것 같거든요, 비트코인 가격. 솔직히 비트코인 가격이 4,100만원인 거 말이 안 돼. 제가 이거 테스트할 때, 어제 테스트할 때 3,900만원까지 갔거든요? 내가 보기에는 왠지 떨어질 것 같아. 아, 잠깐만. 나 이거 지금 자원 캐야 되는데, 광물 캐야 되는데 비트코인 가격 신경 쓰느라고 자원을 제대로 못 캤어. 아! 그렇지! 아, 나 하락에 베팅해서 봐봐요, 여러분들. 제가 또 비트코인 귀재라니까요. 아, 이거, 아, 어떡하냐, 이 쟤는. 자, 19,000원만큼 떨어졌기 때문에 또 제가 베팅에 성공을 했죠. 비트코인 4개를 얻었습니다. 근데 뭔가 떨어지는 게 아까 13,000원 올랐는데 19,000원 떨어진 거거든? 이건 내가 봤을 때 1분 뒤에 반등 온다. 베팅! 상승에 베팅하겠습니다. 이거 내가 봤을 때 비트코인 가격 올라. 5,000원, 6,000원 오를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더 깊은 동굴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도 드레인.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 된다. 자, 보자. 아! 아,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15,000원 떨어졌네? 4,109만원이거든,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아, 이거 하락에 베팅해야 되나? 15,000원? 하하, 하락에 베팅하자. 아, 비트코인 손해봤어. 아, 일단 자원 캐는 거에 집중을 좀 합시다. 지금 비트코인에만 너무 신경을 쓰고 있어. 아, 이게 실제 비트코인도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을 안 했는데 사실 나도 비트코인을 사본 적이 있거든? 근데 일상생활이 안 돼. 일상생활이 안 될 정도로 자꾸 이렇게 비트코인 가격을 보게 되고 되게 뭔가 정신적으로 힘들었어요, 그때. 그래서 그때 이후로 비트코인 절대 안 샀는데, 아, 이거 지금 이 마크에서도 비트코인, <laughs> 아, 씨. 자, 리셋된다. 자, 2초? 1초? 제발! 제발! 아! 자, 비트코인 가격이 9,000원이 올랐거든요? 제가 아까 하락에 베팅했기 때문에 비트코인 얻지 못했습니다. 아, 4,110만원 꼴인데 오른다에 베팅해야 되나? 아, 이거 오른다에 베팅해야 되나? 그래, 오른다에 베팅하자! 가자! 비트코인 떡상 가자! 아, 나는 믿어! 나는 비트코인 믿어! 자, 상승에 베팅을 해보겠습니다. 9,000원 오른 거면은 지금 반등이거든? 제발! 자, 5초, 4초, 제발, 제발, 제발. 자, 비트코인? 아! 아, 비트코인 떨어졌어. 아, 이거 내가 만약에 또 떨어지면 걸면 올라갈 것 같거든? 그래, 이거는 믿자. 이거는 여러분들 비트코인 믿자. 비트코인님, 저는 믿어요. 저는 비트코인님 절대 의심하지 않습니다. 가자! 떡상 가자! 5천만원 가자! 비트코인 제발! 나 상승에 걸 거야. 상승에 베팅할 거야. 자, 2초? 오, 다이아 1초? 제발. 아! 안 돼! 아, 비트코인 가격 떨어졌어. 하락에 베팅을 해야 되나? 9,000원, 근데 9,000원 떨어진 거면은 지금 오르고 있는 거거든? 제 생각에는 지금 실시간으로 가격을 올리려는 세력이랑 가격을 떨어뜨리려는 세력이 싸우고 있습니다. 이거는 가격 상승에 걸어야 돼요. 이건 가격 상승 가자. 이거는 무조건이야. 다음 1분 뒤에는 무조건 가격이 오를 겁니다. 저는 믿어요. 믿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가자! 비트코인 가자! <laughs> 대가리 깨져도 비트코인 가자! 비트코인?
과연? 그렇지! 자, 2,000원만큼 올랐습니다. 자, 저는 지금 비트코인 7개 있고요. 자, 비트코인 가격이 2,000원밖에 오르지 않았다. 이게 무슨 소리냐? 더 오를 거라는 소리입니다. 아이 참, 이 기가 막힌 재능 어떡하냐. 자, 4,100만원. 처음 시작할 때 4,080만원 아니었나? 오르긴 올랐네, 계속 꾸준하게. 자, 저는 이제 슬슬 올라가서 자원을 좀 녹이고 PVP를 준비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로 설치하고. 아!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졌거든요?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아, 비트코인 오를 것 같은데, 왠지? 아, 그 왠지 오를 것 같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나는 오를 것 같아. 여러분들. 비트코인 무조건 오를 것 같아. 아, 자, 아, 이럴 때가 아니지, 여러분들. 아, 인챈트 준비해야 돼. 아, 나 비트코인에 미쳤나봐, 지금. <laughs> 아, 비트코인 이거 너무 중독성 있어. 도박이야. 자, 비트코인이 떨어졌습니다. 떨어졌는데, 아, 왠지 제 생각에는 지금 1,000원밖에 안 떨어졌거든요? 가격이 오르고 있는 거야. 천천히 오르고 있는 거야. 이거는 무조건 상승에 베팅해야 됩니다. 비트코인 가격? 오케이! 와! 6만원 올랐다! 자, 4110만원으로 다시 올라왔습니다. 와, 대박났네? 아, 이럴 때가 아니라 진짜 비트코인을 샀으면 내가 6만원 버는 건데. 아, 왜 난 마크를 하고 있었지? <laughs> 난 왜 마크를 하고 있었지? 6만원 버는 거였는데? 아, 아니야. 그런 생각하면 안 돼. 내구성 3, 폭보, 강타4. 잠깐만, 근데 지금 4110만원이잖아. 이거 왠지 떨어질 것 같아. 한번 하락에 베팅해보자. 이거 아까 전에 4110만원이었거든요? 제가 봤을 때 10만원에서 한 8만원으로 떨어지지 않을까요? 4108만원? 자, 볼게요. 아! 아니, 만원이 더 올랐어? 아니야, 그러면은 지금 오른 게 아까 전에 6만원 올랐는데 지금 만원밖에 안 올랐잖아. 그러면 이건 무조건 하락이야. 지금 떨어진다는 소리예요, 여러분들. 붙잡아! 꽉 붙잡아! 떨어진다! 이거 무조건 떨어진다, 무조건. 내가 장담할 수 있다. 자, 하락 가자! 칼 강타? 내구성. 아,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내구성. 오케이, 날카4. 보호3. 오케이, 떴다. 후. 자, 인챈트는 풀 인챈트 했습니다. 블럭 넣어주고 양동이 하나. 자, 오케이. 자, 비트코인 19,000원까지 하락했습니다. 다시 지금 4,105만원까지 떨어졌고요. 저는 비트코인 11개 있습니다. 5분 5초만 무적이 해제되고요. 좋아, 좋아. 자, 인챈트까지 끝냈고 깔끔하죠? 어? 사람이다. 오, 뭐야? 자, 가격 변동이 없습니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이제 올라간다. 상승이다. 자, 가격이 떨어졌으니까 이제 올라가야 되거든요. 이 사람 비트코인 하고 있다. 이 사람 비트코인 하고 있다. <laughs> 도박 중독자 같으니라고. 이 사람 비트코인을 하고 있었구만. 올랐다. 5만원만큼 올랐죠? 자, 이거 떡상이다. 이거 무조건 여러분들 무조건 가격 상승에 베팅해야 돼요.
못 봤어. 이 사람 따라가자. 어이, 비트코인 중독자! 어이, 비트코인 중독자! 너 비트코인 몇 개 있어? 너 얼마 벌었어? 자, 이제 초반무적이 슬슬 해제가 될 때가 됐거든요. 안녕? <laughs> 비트코인 중독자, 니 비트코인은 내가 가져가겠다. 나는 억만장자가 될 거야. 어허허허, 너 얼마 벌었어? 얼마 벌었어? 이 녀석, 너 비트코인 하는 거 내가 봤어. 아, 잠깐만. 근데 저 사람 쫓아가는 거 너무 손해야. 자, 일단은 비트코인에 베팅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비트코인 가격 변동 없습니다. 초반 무적 해제가 됐고요. 나 일단 하락에 걸자. 일단 하락에 베팅하고. 아, 저 쫓아오네. 자, 사람들이 죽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원래 거의 한 60명, 70명가량 시작했는데 같이 지금 막 죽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아, 비트코인이 없는 가난한 사람들은 거의 죽어나가기 시작해요. 베팅을 잘했어야지. 이거 인챈트 못해도 비트코인 베팅 잘해가지고 체력만 높이면은 살 수 있었단 말이야. 지금 죽은 사람들은 비트코인 베팅을 못한 사람들이에요. 하하. 하지만 나는 비트코인 14개가 있다고. 자, 외곽 쪽 돌면서 저는 비트코인에 베팅은 더 하면서 잔챙이 사람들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너 지금 나 잡으려고 왔지? 어? 가격 올랐다. 아, 괜히 떨어진다 에 베팅했네? 아니, 그 떨어질 것 같아. 3,000원밖에 안 올랐잖아. 오, 꽤나 지금 머리를 쓰는데 이 녀석. 난 널 잡으러 갈 거야. 너 비트코인 얼마 있니? 비트코인 얼마 있니? 비트코인 얼마 있니? 아니, 이 자식이 나 비트코인 지금 비트코인 부자한테 지금 덤비는 거야? 야, 나 부자야 이 녀석아. 어? 나 부자야. 나 비트코인 부자라고. 이 녀석아, 나 비트코인 부자라고. 난 죽지 않아. 왜? 비트코인 억만장자가 됐으니까. 화성 갈 거니까. 아, 잠깐만. 근데 쫓아오네? 아, 그만, 그만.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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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라고! 안 돼! 안 돼! 내 비트코인! 아, 진짜 다굴! 아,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아, 이래가지고 제가 드레인을 쓰는 이유입니다. 예, 다구를 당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자, 지금 투자의 귀재들이 살아남은 가운데, 오, 여기도 싸움이 났습니다. 제리 선수를 선아. 자, 선아가 때리나요? 오, 잘 때렸습니다. 선아. 오, 자, 그리고 여기 로이드러크. 자, 지금 선아가 제리 선수를 때리고 있는데 카로브이가 여기서 지금이니! 하고 따라왔지만, 아, 바라검 때문에 빤스런하는 모습. 자, 제리 대 선아, 제리 대 선아. 자, 얼핏 보면은 지금 선아 선수가 유리해 보이지만 지금 제리 선수는 킬을 몇 번 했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흡수를 했습니다. 체력이 빵빵한 상태예요. 자, 그 와중에 카로브이. 자, 카로브이가 한번 뒤치기 왔는데 비트코인은 그 와중에 가격이 떡상을 하고 있어요. 자, 선아 선수가 제리 선수를 결국엔 잡지 못하면서 제리 선수가 빵을 먹으며 체력을 회복을 하고 있죠. 자, 잠깐만, 이거 엔더맨이랑 싸우다가 가는 거는 너무 <laughs> 너무 가오가 없지 않나. 자, 그리고 초마 선수가 지금 무사룡룡용한테 죽었고요. 아, 캐로구요. 지금 자기장이 구워지거든요. 이러면 올라와야 됩니다. 자, 북부지방에 밀어낸 걸 확인하고 싸움을 걸고 있습니다. 자, 미드레스가 로이 선수를 잡으면서, 아, 근데 비트코인이 타버렸어요. 아, 너무 아쉽습니다. 자, 미드레스 선수는 정비를 하고 있고요. 자, 제리S2 선수가 무사룡룡용을 공격을 하고 있지만, 어? 무사룡룡용 비트코인이 맞나요? 안 죽습니다. 자, 제리S2, 어? 무사룡룡용 안 죽어요? 안 죽습니다. 그 와중에 산시세세가 제리를 공격, 그리고 미드레스 선수가 무사룡룡용을 공격. 와, 자, 용암에서 지금 헤엄을 치고 있는데 죽질 않습니다. 아, 결국에는 비트코인은 4120만원을 돌파를 했고요. 무사룡룡용과 제리 S가 죽었습니다. 미드레스2 선수가 지금 용암에서 헤엄을 치고 있지만 죽지 않아요. 그 와중에 북부지방 옙 난리 났습니다. 자기장 밖에 있는 선수들끼리는 싸울 수가 있습니다. 북부지방 사망했고요. 하루방 옙. 아, 자, 싼시시세 하루방 하루방. 자, 하루방 대 쌍체체체. 자, 이거는 너무하죠. 이러면 안 되지. 어? 에잇. 자, 자기장 못 나가게 해놨고요. 자, 하루방 대 옙. 과연 비트코인의 최종 승자는? 자, 아, 옙 선수. 어? 잠깐만요. 서나마 선수가 위에서 떨어졌습니다. 와, 잠깐만. 서나마 선수가 잡았습니다. 자, 가로브이. 아, 잠시만요. 자, 최종 승자가 옙인 줄 알았는데 선아 선수가 살아있었고요. 어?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살아있었거든요, 사이클? 자, 살아있습니다, 사이클. 선아 선수가 사이클, 와, 잠깐만. 사이클 선수 비트코인 얼마나 모은 거죠? 안 죽습니다. 때려야죠, 때려야죠. 비트코인 때려야죠. 때려야죠, 때려야죠. 자, 지금 선아 선수 지금 낭패예요. 와, 결국에는 사이클을 잡아내면서 선아 선수가 우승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돼가지고 최종 승자 선아님이 됐습니다. 자, 선아님 수고하셨고요. 일로 한번 와보실래요? 자, 혹시 비트코인 얼마나 가지고 계셨습니까? <laughs> 우선 던져주시죠. 아, 비트코인 32개밖에 없었어요? 아, 근데 위에서 존버를 하다가 이렇게 싹 내려오는 이 플레이 굉장히 인상 깊었거든요. 자, 아무튼 최종 승자는 비트코인 32개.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은 여러분들 아까 4,080만원에 시작을 했지만 지금 현재 가격 4,125만원입니다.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만약에 지금 사셨더라면 40만원의 이득을 보실 수 있었던 1% 정도의 이윤을 남길 수 있었네요. 또 올랐어? 아니 30만원 됐어. 뭐야? 컨텐츠 하지 말고 살걸. 아, 잠깐만. <laughs> 자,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해서 비트코인 PVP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많은 분들 참가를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절대 비트코인에 손대지 마세요. 결국엔 떨어집니다. 일주 전만 해도 4,500만원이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숑!